Baby, I've been waiting for you. Don't run away now. You got nothing to lose. Maybe I feel so alone and I need someone to call my own. 'Cause my love just left me and I need someone new who can tell me forever.
겨울로 넘어가는 계절의 길목에서 만나는 늦가을의 정취는 여행자들의 마음을 더욱 들뜨게 합니다. 햇살 속에 흔들리는 갈대의 몸짓 속에서도 그 느낌을 다시 한번 맛볼 수 있는데요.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설봉 호숫가를 거닐며 우리는 이천에서의 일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케이트, 여기 이천 와봤어?
보면서 아니, 나 처음이야.
아, 그렇구나.
보통 한국에서 이천이라고 하면 뭔가 떠오르는 게 있어?
뭐냐면 첫째로 이천 하면은 사실 한국 사람들은 쌀을 제일 많이, 쌀이 제일 유명해.
음,
그리고 둘째로 저기, 저거 보이지?
음, 물병 같아.
어, 도자기, 도자기 유명하거든?
뭐지?
그래서 도자기 그 도예 마을이라고 있대. 그래서 거기서 이제 도자기도 만들어 볼 수 있고, 체험, 어.
도자기 체험? 응, 그러자. 처음에 왔으니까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자.
응. 일단은 오늘은 이천에 왔으니까 이거저거 한번 다 둘러보자고.
음, 그러자, 그러자.
이천의 자랑거리 사기막골 도예촌. 옛 문헌에 보면 이천의 특산품으로 도자기가 소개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천은 도자기로 역사가 깊고 유명하다는 얘기겠지요. 도자기에서부터 실생활에 쓰이는 항아리와 다양한 그릇들까지 도자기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이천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 바로 사기막골 도예촌입니다.
여기가 이천인데 이천에는 도자기가 되게 유명해.
아, 진짜?
음.
무엇으로 유명해?
음, 도자기 공방도 있고.
도자기 공방이 줄지어 서 있는 도예촌 마을. 알록달록 색깔도 몽글몽글 모양도 정말 각양각색의 도자기들이 우리들의 눈길과 손길을 잡았는데요.
근데 내가 봤을 땐 이거 화분 같은데? 보다가 이렇게 여러 개 보니까 되게 신기하다.
우리 두 사람은 아기자기한 도자기의 매력에 금방 푹 빠져버렸습니다.
내가 볼때 이거 조그만 노화분 같은 거.
큰 항아리들도 마치 뒷마당처럼 소박한 느낌을 전해주었는데요.
쌀 여기다가
어, 진짜 오늘 가보니까 도자기 되게 다양하고 신기해. 사이즈도 다 다양하네?
그지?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나 궁금하다. 혹시 알아?
여기 이천에 만들 수 있는 공방 되게 많다?
아, 진짜?
어.
보니까 그런 것 같아. 막 도자기 뭐 있는 곳인가 봐.
그지? 우리 온 김에 한번 만들어 볼까?
응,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
찾아볼까?
그래, 오늘 온 김에 한번 만들어 보자, 우리.
응.
가보자, 우리. 저쪽으로 가면, 가면 저쪽에 있을 거야.
이천까지 와서 도자기를 만들어보지 못하면 너무나 아쉬운 일이죠. 우리는 작은 공방을 찾아서 도자기 체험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만들고 계신다. 가서 한번 물어보자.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와, 저희 좀 이거 도자기 배워보고 싶어서 왔는데 어떻게 체험할 수 있나요?
예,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도자기 체험 교실을 전문적으로 하는 데예요. 그래서 도자기를 만드시려면은 앞치마 입고 저거 여기 앉아서 요 앞에 있는 모양을 정해놓으면 저거 한, 한 작품 만들어 놓고 가시면 나중에 구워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음, 선생님, 저 이천 도자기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특별한 거 있나요?
아,
이천 도자기가 이제 유명한 거는 그 일제강점기 때 도자기 맥이 끊겼는데 이제 이천에 그 도자기를 그 전통 도자기를 재현하신 분들이 몇몇 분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처음에 그 우리나라 전통 도자기를 제일 먼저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일본 갖다 팔고 이렇게 해서 지금은 아주 전국에서 아니면 세계적으로도 이천은 많이 알려져 있어요.
우리 그냥 선생님 완전 초보자인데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저하고 같이 앉아서 도자기를 만들어 봐야 돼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도자기가 만들어지질 않아요. 만들어도 나중에 도자기를 다 구웠을 때 에, 잘못되거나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어요.
와, 잘 됐다, 그치?
처음 만들어보는 나만의 도자기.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을 나의 도자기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두 사람은 무척 마음이 들떴습니다. 이렇게 복장까지 준비 완료! 드디어 흙내음 가득한 도자기 물레 앞에 섰습니다.
얼굴을 더 갖다 들이대고 이렇게 숙이고 힘을 세게 주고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어, 생각보다, 어, 되게 어려워.
이렇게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올라와야 돼, 이렇게. 오, 잘한다. <laughs> 어, 제 손이 닿으면 느낌이 어때요?
어, 틀려요.
그죠? 부드럽게 이렇게, 이렇게. 요게 흔들리지 않게 잡아요.
애기 다루듯이 해야겠네요, 선생님.
예, 예. 요거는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이에요.
네.
그 엄지손가락만 부드럽게 누르는 거예요. 부드럽게 이렇게.
아, 아, 그렇구나.
어우, 잘하신다. 어우, 잘하시는데?
어, 이거 되게 오랫동안 배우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예.
물레 위에서 돌아가는 흙의 느낌. 정말 만져보기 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한 부드러움이었는데요. 얼르고 달래듯 흙과 교감하며 조금씩 완성되어가는 도자기가 정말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케이트도 마냥 신기한 듯 눈을 떼지 못했는데요.
아,
어, 어? 어, 잘했어요. 자, 우리 김치 한번 하자고요. 김치.
김치.
예.
이제 케이트 차례. 어린아이처럼 들뜬 모습으로 물레 앞에 앉았는데요. 과연 그녀가 빚어내는 도자기는 어떤 모습이 될까요?
손이 조금이라도 삐뚤어지면 안 돼. 똑같이 항상 손을 이렇게 다니는 거야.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이렇게 돼도 안 돼. 자, 이렇게 잡고 올라와 봐요. 어. 이렇게.
어렵지?
어, 완전.
어.
무겁죠?
네, 무거워.
어, 보기에는 쉬워 보여.
예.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더, 더, 더 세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만하게 흔들리는 거야.
네. 올라와요?
예.
잘한다.
위에 몰아주고, 위에, 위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우.
어우, 잘하는데?
어우, 우리. 이거 혼자 할 거야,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신기하지?
신기해, 완전.
자, 다시 힘 세게 줘서 흔들리지 않게. 요 손가락으로 밀어서 올라오는 거야. 올라와요. 아니, 같이 올라와야지, 두 손이 똑같이.
아, 못하겠어요, 진짜.
어, 아, 왜 못해? 잘해.
집중력 제가 문제예요, 선생님.
자, 이렇게 잡고,
아니야, 잘했어.
흔들리지 않게 더, 더. 어우, 잘하는데.
어.
자, 김치.
야,
네, 됐습니다. 자, 도자기 만들어 보니까 느낌이 어땠어요?
오늘 도자기를 해봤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신기하고 사실 힘들었어요.
어.
진짜 힘들고.
어떤 점이 힘들었어요? 그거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야지. <laughs>
첫째부터 세우는 거 힘들어요.
어,
세우는 거 힘들고 또 힘 많이
맞아, 나도 진짜 힘들었어.
어,
줘야 하니까 그것도 힘들고, 그리고 집중하게 그런 모양,
어, 만지지 말고. 어.
응.
짧은 모양 만드는 게 힘들어요.
흙, 흙 느낌이 좋아서 기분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죠?
기분 좋았죠?
네, 그렇죠.
좋았어요.
잘했어요. 악수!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정말 다른 모양의 도자기를 만들었는데요. 자신이 만들었다는 사실이 놀라워서 보고 또 보고. 이제는 도자기 위에 그림까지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갈한 마음가짐이 우선이 되어야 도자기는 보다 정교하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세상사 모든 일들도 도자기처럼 정성을 들일수록 더욱 아름답게 빚어지겠죠?
네, 네, 잘하셨어요. 네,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누가 만들었는지 가마에 들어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예비 도자기들. 비슷한 듯 섬세하게 다 다른 도자기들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의 얼굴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 비슷할지는 몰라도 단 한 명도 같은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없으니까요. 높아져만 가는 가을 하늘은 여행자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합니다. 그 아래 하늘거리는 갈대는 길을 따라 배회하는 여행자의 모습과 비슷하네요.
여행 프로그램 아니야?
응. 아, 이제 낙엽 막 거의 다 떨어졌다.
응, 그러게.
그지?
단풍 짧았네.
응.
생각보다.
근데 또 낙엽 이렇게 보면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또 예쁜데?
이뻐. 응.
그지?
얼마 전까지 붉게 물들었던 나뭇잎들이 계절의 순환대로 이제 낙엽이 되었네요. 하지만 단풍이든 낙엽이든 모두 자연의 순리대로 푸릇푸릇한 새 잎으로 다시 태어날 날이 있겠죠? 이천 도심에 펼쳐진 설봉공원길을 지나서 우리가 찾은 곳은 설봉서원이었습니다.
가면 아마 다 있을 거야. 근데 요즘 그런 거를 젊은 애들이 배우려고 하는 애들이.
이천의 대표적인 인물들을 모시고 있는 서원인데요.
응.
설봉서원.
응, 서원.
서원.
응.
응. 설봉서원.
서원이 요즘으로 치면은 사립대학교 같은 어, 교육하는 기관이야.
아, 학교구나. 음, 혹시 이천에만 있어?
그건 아니고 여러 군데 되게 많은데 여기 설봉서원이 이천에 오면은 좀 대표적인 서원이라고 할 수 있대.
음, 크구나.
우리 한번 들어, 어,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호수와 공원에 둘러싸여 고풍스러운 자태를 드러내고 있는 설봉서원. 설봉서원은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지어진 서원이자 경기도 서원의 효시로 잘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서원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음. 근데 나무로 만들어 있어서 뭔가 느낌이 따뜻해.
맞아. 아마 여기서 다들 모여서 학자들끼리 공부하고 어, 그런 공간이었을 것 같아. 야, 너무 잘 돼 있다.
지금의 설봉서원은 구한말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훼손되었던 건축물들을 지난 이천육 년에 다시 복원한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원형 그대로 복원한 서원 구석구석, 옛 향기를 그대로 머금고 있었습니다.
봤었는데 이렇게 깨끗하고 좀 잘 돼 있는 데는 처음인 것 같아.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 아까 보니까 계속 수업하시는 것 같더라고.
음, 그거 수업에 시작하는 소리인 것 같아.
어, 이런 학과 수업이 있는 이런 서원은 나도 처음 봤어. 색다른데?
설봉서원은 이천 시민들을 대상으로 유교의 가르침과 전통문화를 전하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도시민들에게 한적한 쉼터가 되어주는 것과 동시에 보다 적극적으로 사람들에게 유교를 알리고 다가서는 설봉서원의 모습이 무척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나오신다.
인사할까?
네, 인사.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저희 오늘 여기 서원 좀 구경하러 왔는데 저희 좀, 예, 안내해 주세요.
예, 예, 많이 보세요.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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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그럼 뭐부터 안내를 할까? 네?
원장님, 여기 설봉서원은 어떤 곳인가요?
예, 예. 설봉서원은 어, 이천의 기묘사화 때 그 명현들이 와서 학문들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그 이제 후세 그 후맥들이 예, 명종 십구 년 이천부사 정연이 오니까 이천의 설봉서원을 좀 세우자 이래가지고선에 그 예, 유림들의 총의를 받아가지고선에 예, 서원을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서원은 기호의 효시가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천의 그 안흥방주가에 세웠다가 또 선조 초에 이 설봉산 기슭으로 옮겨가지고선에 설봉서원이라는 어, 서원 이름을 짓습니다.
저 궁금해요. 어떤 수업 하시나요?
아, 수업이 이제 여기 한문, 기초교육, 또 대금, 또 시조창 이런 거, 서예 이런 거 한 예절교육해서 한 십여 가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야, 어. 저희 그 설봉서원에서는 이렇게 많이 이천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교육을 하고 계시다고 저희도 들은 바 있는데 꼭 이천 분들만 와서 교육을 받으시나요?
예, 예, 예. 어, 아니에요. 이천뿐만이야. 요 인근 고을에 있는 사람들도 오시면은 다 환영해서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저희 좀 여기 왔으니까 좀 어디가 어딘지 좀 소개를 좀 받고
예, 예.
네.
싶은데 구경시켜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예, 예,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먼저 상연사를 가볼까요?
네.
예, 예, 예. 예, 오시죠. 따라오세요.
상현사는 설봉서원의 사당인데요. 이천의 대표적인 선비들인 서희, 이관희, 김안국, 최숙정 등 사현의 위패를 배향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뭘 하는 곳인가요?
아, 여기는 교육의 사표가 되는 어진 스승님의 신위를 모신 곳이에요. 장이곤 복천 서희 선생님이 이제 주벽이고 제일 먼저 세워진 분이고,
지역 유림들과 사현의 문중 후손들이 힘을 합해 설봉서원을 복원하였고, 지난 이천칠 년 사현의 위패를 모시고 춘향제를 봉행하면서 선비고을 이천의 전통을 계승 발전하게 되었는데요. 설봉서원은 제례 봉행은 물론 지역의 유교문화 발전을 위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수묵화반이 있고 그래요. 현재 수묵화가 지금 여기서 오늘 월요일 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선생님,
실, 아, 실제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여기에요.
혹시 체험해봐도 될까요?
직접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저희 한번 들어가 봐도 될까요?
아, 예, 예, 들어가세요. 네.
도자기 체험에 이어서 이번에는 수묵화 그리기. 시민들의 수묵화 솜씨는 정말 수준급이었습니다. 모두들 붓끝에만 집중을 하고 아주 조용한 분위기였는데요. 서예에서 그림까지 두루 실력을 갖추고 있는 어르신들 옆에서 우리도 붓을 잡았습니다. 캔버스 대신 한지 위에 그림을 그려보는 일이 처음인 케이트는 어린아이처럼 선생님의 손끝을 따라 붓에 집중했습니다.
야, 서예하고 그 난초 그린 건 어떻게 다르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잖아, 이렇게.
네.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왔잖아. 근데 난초는 이렇게 그러면 안 돼.
네.
가다가 멈추잖아. 음. 가다가 우리 세 번씩 쉬었잖아.
네.
삼절이라고 쉬었는데 난초는 그렇게 쉬지 말고 그냥 쭉 가요.
네.
야, 여기 그래서 이렇게 쭉 가요, 이렇게. 똑바로 가.
아.
가면서 이렇게 쭉 빼, 이렇게. 쭉 가요. 그렇죠. 그렇게 쭉 가. 아이고, 아이고, 잘해. 잘해.
이거, 이거
잘한다.
너무 잘해. 소질 있어, 소질 있어.
이것보다도 쉬워요.
네. 수묵화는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떤 거예요, 수묵화는?
그게 저기 Oriental painting이라고 해서 동양화예요, 동양화.
음.
동양화인데 말 그대로 이거 보세요. 수묵화가 뭐예요? 음. 수가 워터잖아, 워터.
음.
워터에다 묵은 Chinese ink 이거.
네.
블랙, 응? 그다음 화, 드로잉, 페인팅.
음.
그러니까 물과 먹으로 쓰는 그림이야.
아.
음.
Very easy.
아, 그거구나.
스마트 기기에서 손가락으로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요즘, 붓 끝 하나에 온 마음을 담아야 하는 수묵화는 어쩌면 너무 느리고 답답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수묵화의 본질은 그림 자체보다도 바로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작업 아닐까요?
아, 어떻게 체험 잘 하셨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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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좀, 좀 지루하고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재밌고요.
예.
좀 취미생활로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예. 예, 옛날 그 서원에 본 기능을 활성화시켜가지고 오늘날 이렇게 참 명품 교육을 시키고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렇죠.
네.
귀한 경험이었습니다.
아, 그래서요? 네, 네, 네.
선생님, 오늘 정말 오늘 좋은 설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예. 다음에 기회 되면은 또 오셔, 오시면은 더 즐겁게 아주 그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또, 또 오세요. 예, 예.
네.
조금은 마음이 느긋해질 수 있었던 이천 여행. 우리가 조금 더 풍요롭게 사는 방법들은 돈이 아주 많이 들거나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이렇게 아주 가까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반이면 닿을 수 있는 이천. 마음이 한적해지고 싶은 날, 가까운 이천으로 향해보면 어떨까요? 그곳에서 조우하는 자연과 전통 속에서 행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